안녕하세요, 영심이에요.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여러분? 제가 또 오늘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쁘고 꼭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그 예쁜 다육이들, 막 군생들 예쁜 것들 보는 거 하나의 즐거움이잖아요. 자, 요 아이들은 제가 이제 그때 말했듯이 라피네 철화인데 새로 들어온 아이들입니다. 아주 사이즈 좋게 통통하게 잘 들어왔고요. 자, 여기 보시면 모든 아이들이 쌩얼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쌩얼 다 있고 좀 포토가 작은 감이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받으셔가지고 분갈이를 해 주시고 이렇게 물을 주시면 엄청나게 사이즈가 금방 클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 라피네 철화 여기 요 아이도 참 예쁘네요. 이렇게 쌩얼이 다 끼어 있는 아이들로 해서 선별해 왔습니다, 여러분. 자, 라피네 철화가 얼마나 유명한지, 요런 아이들이 봄에 들어왔다면 정말 한 20만원 판매를 하고 해도 잘 나갔을 텐데, 그래도 이제 농가에서 이거를 번식을 해서 그나마 그 농가 사장님은 별로 크게 욕심이 있으시는 분은 아니에요. 요즘도 라피네 철화는 어디에서 가도 볼 수가 없는데 이 집 딱 하나 있는데 그래도 가격을 여러분들이 사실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셨네요. 예, 5만원입니다. 5만원인데 요 아이는 정말 사이즈가 크네요. 요 아이는 17cm, 이렇게 옆으로 긴 아이들은 뭐 15cm 이상 나오는 아주 큰 사이즈고, 이렇게 동그란 아이들은 보면은 13cm, 14cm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요 포토가 12cm 짜리인가 13cm 둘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싹 밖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사이즈 너무 좋은 라피네 철화 쌩얼 다 달려 있어요, 여러분. 요런 아이들 가격 5만원이고요. 여러분 이제 요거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하엽 정리까지 깨끗이 해서 이렇게 갖다 놨다면 더 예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텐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하엽 정리를 못했어요. 요 아이에 대한 역사를 조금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한 3년 전에 용인에 있는 어떤 화방을 갔는데 요게 한 여기 3주 정도 있는 게 한 100만원 정도 했었어요. 얘는 그린 색깔의 그린인데 제가 진짜 옛날에 미국에 다닐 때 로마, 그 야생 로마 군락에 갔을 때 요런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이거를 가져왔다가 그때는 뭐 정신도 없고 뭐 분리하기도 뭐하고 해서 그린이가 아닌 노마로 해서 다 나갔었는데, 요 아이가 이제 머리 좋으신 분들이 이제 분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하고 너무나 똑같이 생겼잖아요. 보니까 목대고 뭐고 다 화이트 그린이하고 완전 흡사해요. 똑같은데 요거를 그린이로 해서 그분이 그 집에 몇 개 없었는데 중국 사람들이 이거를 찾느라고 되게 막 했었는데 다행히 한국 농가로 들어가서 요 아이가 이렇게 번식이 돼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번식이 되어서 나왔는데 여기 라피네에 번식하신 농가 사장님하고 같은 집인데 요 아이도 이렇게 두수 많은 아이들을 이렇게 예쁜 가격으로 자, 2만원. 여러분 요거 진짜 특이해요. 여러분 처음 보시는 분도 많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예쁜 가격으로 주셔가지고 요 아이 2만원에 제가 그때 안 사기를 잘했죠. 안 산 게 아니고 못 샀죠. 없어가지고 못 샀는데 저는 이렇게 잘 번식할 수 없었을 거예요. 아마 그 비싼 걸 사와서 또 한쪽에다 놓고 그냥 죽을 때까지 놔뒀겠죠. 자, 이렇게 예쁘게 목대 정리를 해서 보여줬으면 그린이 목대 정리한 거하고 똑같을 거예요, 여러분. 얘는 이제 빨개집니다. 이렇게 녹색으로 이렇게 그린이가 형성되어 있는데 얘는 이제 겨울이 되면 전체가 빨개질 거예요, 여러분. 자, 예쁜 특이하고 처음 보여드리는 그린 그린이 요 아이 가격 2만원. 너무 예뻐요, 여러분. 새로운 거 남들이 안 가지고 있는 거 한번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주문해서 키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 아이들은 앞으로 약간 이제 겨울이 오면은 빨개지면 인기를 끌 것 같아요. 그래서 요만큼 구매해 놨습니다. 자, 예쁜 그린이 처음에 골라오는 게 가장 좋아요, 여러분. 자, 그린이 주문 많이 해주세요. 그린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딱 3개만 선별해 왔는데 어제 이제 곧 있으면 날씨가 추워질 것 같아서 조금씩 조금씩 안으로 들여놓고 있는 상황에서 요 아이를 처음에 가을에 딱 내놨을 때 이렇게 예쁘게 물 들으라고 이렇게 내놓은 건데 비가 정말 많이 왔어요. 비가 한 열흘간 오다 보니까 이렇게 점박이가 생겼어요. 그래서 판매를 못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많이도 죽기는 했어요. 이 비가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 열흘 동안 이번에 가을에 가을 장마가 있었잖아요. 한 열흘 2주를 비를 맞으니 뭐 줄기가 안 썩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요 아이들 아주 예쁘게 잘 컸고 이렇게 속잎을 보면 너무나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어서 제가 여기 3개만 보여드릴게요. 핑크 여왕입니다. 핑크 여왕인데 요 색깔 좀 봐주세요. 너무 환상적이죠? 자, 이렇게 두수 많은 자연 군생 3개. 요 아이는 이제 우에가 잘렸네요. 요 아이는 제가 빼고 이렇게 2개만.
선착순 2명에게만 4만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핑크 여왕 노지 약간 깨끗한 맛은 없어요, 여러분. 그건 알고 계시지만 여기 속잎은 너무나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두수 많고 예쁜 아이들 보고 싶으면 2개만 팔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번에 농장 가서 요 아이를 구매해 왔습니다. 요 아이 구가병인데요. 여러분 구가병 뭐 사이즈 작아도 엄청 비싼데 요 아이 요런 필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고 요렇게 팍팍 튀어나와 있는 아이들, 이렇게 이런 아이들을 위주로 요것도 요거 좋네. 자, 요 아이 이렇게 몸체가 동그라면서 이렇게 골이 좀 튀어나와 있고 요런 아이들로 해서 제가 이제 발송을 할 건데 사이즈가 엄청 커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뭐 실생 뭐 12cm 정도 되는 아이인데 구가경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실생으로 많이 나오긴 하는데 사이즈를 이만큼 키우는 데 있어서는 한 제 생각에 거의 한 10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 이 아이 가격 20만 원인데 너무나 구가경 보기가 힘들고 요즘 구하기가 힘들고 뭐 기존에 있던 매장에서는 구가경이 있을지 모르지만 요즘 새로 살려고 하면 조금 힘들긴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집에 있는 요걸 다 구매해 왔는데 보면 볼수록 요 아이 괜찮네요. 요런 아이들로 해서 여기도 얘도 좋은데 얘는 이제 골이 좀 약한 대신 사이즈가 큽니다, 여러분. 이렇게 골이 이게요, 구가병이 이렇게 좀 골이 형성돼 있는 아이들이 사이즈가 더 잘 안 커요, 여러분. 그래서 같은 가격 레벨급이라도 이렇게 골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는 아이들이 사이즈가 좀 더 작고 더 인기가 좋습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들로 해서 20만 원입니다. 구가경 이 정도 가격이 적당하게 잘 사온 것 같아요, 여러분. 아주 제가 요런 아이들 아주 좋아해요. 요런 아이들 아주 좋아해서 지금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때는 요런 아이들이 좀 수입하기가 쉬워서 제가 많이 있었는데 좀 무시하고 다른 일 하느라고 잘 안 돌봐줬더니 많이 죽이기도 했는데 이제 요런 아이들 조금 제가 한번 신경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여행을 간다고 했잖아요. 요런 아이들 구경하러 갑니다. <laughs> 요런 아이들 구경하러 가는데 제가 이번 주 토요일 날까지만 모든 주문을 받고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2주간 외출을 합니다, 여러분. 어디를 갔다 올 거예요. 놀러 가는 건 아니고 겸사겸사인데 이제 물건을 좀 해 나가서 좀 보고 특별한 게 있나 한번 조사 겸 구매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모든 주문은 토요일 날 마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제가 일요일 날 떠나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택배 일요일 날까지 택배를 싸라고 싹 만들어 해놓고 저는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후로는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와이파이가 안 터지는 데서는 제가 문자 같은 게 안 들어오니까 바닷가나 산 쪽으로 가다 보면 와이파이가 안 터질 수 있어요. 관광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쪽에 가는 게 그쪽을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여행 갔다 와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것들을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영심이가 되겠습니다. 아우, 그냥 비행기를 타려고 생각하니까 그냥 끔찍하네요, 여러분. 다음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슈가 베이비가 자연 군생으로 너무나 사이즈가 크고 건강하게 되어 있는 아이가 있어서 제가 한 20개 사왔는데요. 요 아이 센치가 이렇게 재면 더 길고 이렇게 재면 더 짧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대충 이 포토 사이즈를 재어 드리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기가 편한데, 요 포토 17cm 짜리 포터입니다. 17cm 포터에 얼굴이 크면 이렇게 나가 있고 얼굴이 작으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또 요런 아이 좋네요. 가격 26,000원이고 사이즈가 너무 좋고 이렇게 자연으로 잘 형성돼 있어서 이거 슈가베이비 강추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요거 예쁜 슈가베이비 자연 군생 사이즈 큰 거고요. 이 옆에 이제 룬데리가, 이런 우리가 군생을 참 만나기가 힘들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룬데리가 있어서 구매를 몇 개 이제 좋은 걸로만 사왔는데, 요 아이들 여러분 이렇게 배송 받으셔가지고 요 아이들 심으실 때는 일반 요런 아이들 막 하엽 지듯 막 뿌리를 막 더 털어서 난리를 피시면 분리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조금 살살 조심조심 다뤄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그렇지만 또 요 룬데리가 요런 사이즈가 별로 없고, 룬데리를 키워놔서 물이 들으면 그 예쁨과 아름다움은 다육이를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아셔서, 또 요가 이제 다육이 쪽에서는 꽃이 가장 예쁜 식물, 얘하고 벨루스 두 개가 이제 꽃이 가장 예쁜 식물로 유명한데, 벨루스도 이제 보기가 힘들죠. 만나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 룬데리는 이제 소품은 좀 있는데 요만큼까지 사이즈를 키우는데 일반인들은 좀 힘들죠. 농가에서 뭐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가격 2만원이니까 작은 아이들 사서 난 키우겠다 이런 마음은 조금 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좀 뭐랄까 작품을 한번 보고 싶으시면 요 사이즈부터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너무 예쁘고요. 가격 2만원이고 수량은 둘, 넷, 여섯, 8개밖에 없습니다. 거기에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많지는 않았는데 거기서 이제 또 건강한 아이들만 제 눈에 보이게 건강한 아이들만 골라오다 보니까 요만큼 골라왔습니다. 슈가 베이비하고 포토는 똑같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해서 얘 2만원입니다. 저 오늘 배송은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에요.
자, 이 아이는 이제 릴리, 랄라, 랄라. 제 기억으로 랄라라는 새로운 신상품인데 제가 여기 꽂아놨구나. 여기 랄라 26,000원짜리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아이 제가 이만큼 그 집에 있는 거, 사모님 여기 이쪽에 있는 거 전체 다 주세요 라고. 왜냐하면 그쪽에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laughs> 거기에 막 100개 200개 있었으면 이쪽에 있는 거 다 달라는 소리 못하고 거기에 한 30개 정도 숫자를 대충 세니까 한 3, 40개 나오길래 여기 있는 거 다 주세요 그랬거든요. 두수도 좋고 자연이고 신상했다가 신상치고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필을 가지고 있고, 요 아이가 이제 보라색으로 물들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이제 배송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신상, 요런 아이가 이제 신상인데 가격이 은근 저렴하게 잘 나왔고, 사이즈도 10cm 이상으로 해가지고 10cm, 12cm 정도 되니까 요건 포터치에 보낼 건데 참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여성스럽고 이게 물을 덜 먹은 애들을 보면은 보랏빛이 더 진하다 보니까 요 아이들이 이제 농장에서는 그렇게 물이 예쁘게 들진 않아요. 거기는 사이즈를 키워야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요 아이들을 단단하게 물들여서 팔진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약간 온도를 올려주고, 우리 집 같은 경우는 하우스를 지금도 개폐기를 내리지 않아요, 밤에. 근데 농가들은 지금 밤에 춥다고 얘네들 성장하는데 지장이 있다고 싹 내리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요 아이들 색깔이 거의 환상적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이름도 예쁜 랄라예요. 랄라랄라 랄라랄라. <laughs> 여기 너무나 예쁘고 저는 요런 스타일이 너무나 고급스럽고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26,000원 랄라 자연군생이고요. 보통 4두 정도로 해서 보내드리면 될 것 같고, 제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엄마 얼굴 옆에 가까이서 이렇게 새끼가 나온 거 보니까 요 아이들도 새끼를 은근 잘 만들어내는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랄라였습니다. 자, 이제 이게 명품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이제 핑크 플로라인가요? 핑크 플로라 자연인데 요거 다 이제 철화가 다 풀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철화였는데 철화가 다 풀려서 딱히 철화라고 팔 수는 없어요, 여러분. 철화는 가격이 8만원에서 10만원 합니다. 그래서 철화라고는 팔 수가 없어서 그치만 요거 아이들 정말 이게 벌어지면 두수가 자연 군생으로 해서 어마어마하게 두수가 많아지고, 핑크 플로라 이렇게 사이즈 크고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사이즈 이런 애들은 거의 철화, 예, 풀릴 거예요. 풀릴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해왔어요, 여러분. 요런 아이들은 제가 여러분에게 이번 그 영상에서 보통 이렇게 사두 자연 군생이 24,000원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 요렇게 풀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을 34,000원에 이렇게 발송해 드리려고 이렇게 좀 저렴하게 좀 사왔어요, 여러분.
자, 명품을 좋아하시고 내가 정말 키웠을 때 특별한 아이를 키우고 싶다. 이렇게 자연으로 이제 철화가 풀리니까 당연히 자연이죠. 이렇게 다두 핑크 플로라를 만나실 수 있는 그런 기회일 수 있을 것 같아요. 34,000원인데 요게 이제 여기 포토가 14cm 짜리인데 여기 꽉 차가지고 넘치는데 요런 아이들 보세요, 여러분. 자, 이 사두도 키우다 보면은 군생이 되겠죠. 그렇지만 이 아이를 따라올 수는 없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요 명품 플로라 둘, 넷, 세 개, 하나, 둘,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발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8개, 여기 하나 혼자 외로이 있는 요 아이, 이렇게 철화가 다 풀렸습니다. 34,000원에 다시 이렇게 철학기가, 여기는 철학기가 남아 있는데 요건 철화로 팔아야 하나, 80,000원에. 자, 이런 아이들, 자, 이런 명품 키우다 보면 또 철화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요거 34,000원 나갈 거고요. 계속 보여준 요 사두짜리 자연입니다. 자연 군생 사두인데 요 아이 24,000원입니다, 여러분. 24,000원인데 이렇게 이 색깔은 뭐 굳이 내가 말하지 않아도 너무 환상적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여러분. 자, 이 아이 마지막으로 24,000원에 핑크 플로라, 사이즈는 요 포토 14cm예요. 13cm인 거 말씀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문 많이 해주시고 오늘 제가 보여드린 아이들도 되게 키웠을 때 정말 괜찮다 싶은 아이들 골라 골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전 영상 것도 같이 해서 주문 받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까지요. 감사합니다.